음...
베어버려.
어, 나이스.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신성 오공? 연운 먹자. 썬파. 그렇지.
늑대가 처단하지.
황혼보다 영혼을 쓴다? 이게 더 셀까? 제드 판다? 어? 이거는 가야지. 이거는 가야 돼. 아끼지 마. 안 아껴야 돼. 이러면은 피관리 잘하면서 갈 수 있으니까. 썬파 묻었고. 지금 엄청 세지? 킨드레드가 초반에 진짜 센 것 같아. 블루 누누? 눈에 블루를 준다? 아, 연승 바로 끊기네.
이런, 안녕하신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니, 하, 황혼 징크스 뭐야? 너무 센데? 아, 킨드를 넣을걸. 바보다. 일단 황혼 빼고.
아니 이거 너무 겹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가는 사람이. 지금 나까지 세 명 가는 거지. 여기랑 눈은 두 개.
계속된다.
나이스. 나 다 지네? 큰일 났네. 비상. 오연패.
이제 놀아볼까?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모험은 계속된다.
나쁘지 않은데? 지나? 지나? 이겼다. 여기 내가 잡을까? 아, 근데 여기도 애쉬 이성이네. 내가 질 것 같은데? 왜 나만 세트 없어? 구워 먹자. 내가 다 지네.
속겠다.
야, 찾아, 돌려. 가자. 진짜야, 이거?
이런, 안녕하신가?
모험은 계속된다.
나이스. 다음 턴에 넣으면 되고. 구역 갔네. 육나무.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기나 이기나? 아, 졌네. 바닥까지 긁자.
이것도 먹어라.
끌려갔지만 가인이고, 하지만 애쉬 바로 죽으면 큰일 났고. 하지만 세트 다시 들어와서 고정 데미지로 궁극기 꽂아버리고, 그렇지. 세트 궁 잘 들어왔고, 아름답게 들어왔고. 근데 애쉬가 죽어버렸고, 눈은 구원 터지고, 그렇지. 오케이, 세다 지금. 복원 세트 가자. 됐네. 제대로 저격당했네. 아, 요네궁 대박. 와, 다 녹는다. 아이고. 하지만 세트가 세트 들어와서 피 채우고, 피 채워, 더 채워, 더 채워. 싸움꾼이죠. 오래 버티죠. 아, 풀피는 못 채웠지만 궁 꽂으면 바로, 그렇지. 오케이, 카타 저쪽으로 왔고, 세트 피 채우고, 세트 피 채우고, 만땅 채우고, 카타 잡았고, 가인이고, 나이스 세트! 이겼죠? 이겼죠? 나이스.
내가 좀 거칠어.
궁 바로 쓰고 안쪽으로. 그렇지. 이거 이거지. 세트 한번 갈겨주고 바로 들어가서 피 채우고, 눈을 먹어주고, 눈 한번 더 먹고 구원 터지고, 깔끔하게 승리. 아, 세트 진짜 세다. 일 등이 갔고, 구렙 가서 넣을 것도 없거든.
이런, 안녕하신가.
한바탕 해보실까?
이런, 안녕하신가.
이게 뜨네. 와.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떴는데 진다? 하지만 세트가 궁 한번 제대로 쓰면 이걸 진다? 궁 한번 더 쓰면 팔싸움꾼 애쉬 덱으로 일 등 가져가 버립니다.